이재명 대표의 1심 선고가 이루어지는 11월이 됐습니다. 검찰이 어제 불법 대북 송금 혐의를 받는 이화영 전 부지사의 항소심 재판에서 징역 15년을 구형하자 민주당의 검찰 공세가 재점화하는 모습입니다. 만나보시죠.
이화영 전 부지사가 증언한 검찰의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 3인에 대한 증인회유 연어 파티가 벌어졌다던 그 시간대에 수원지검 인근 연어식당에서 쌍방울 법카 결제 내역이 확인되었습니다. 국회에서도 그동안 증인회유 연어 파티 자체를 부인해왔던 검찰이 새빨간 거짓말을 했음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어제 한 언론이 작년 5월 29일 수원지검 정문 앞에서 연어 식당에서 쌍방울의 그런 법인카드 49,100원이 쓰였다라고 보도를 했고요. 곧바로 이재명 대표가 SNS에 그거 수원지검이 답해야 한다라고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연어를 먹으면서 검찰청에서 술 파티를 했다라는 이화영 씨의 말이 맞다는 거죠. 하지만 이화영 씨 지난달 국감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날짜에 주목해서 들어봐 주십시오.
날짜가 왔다 갔다 해서 그런데 현재 술 파티가 있었던 날짜 특정하고 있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6월 18일이나 19일일 것 같고요.
며칠이에요? 6월
자, 그러니까 최수영 평론가님.
네.
어제 한 언론이 5월 29일 날 쌍방울의 법인카드가 연어식당에서 결제됐다라고 보도했어요.
네.
그런데 방금 들으신 대로 이화영 씨 6월 18일 또는 19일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 날짜가 안 맞잖아요.
처음에 원래는 이 전 부지사 측은 6월 13일, 6월 30일이라고 그랬어요. 6월 30일이라고 하다가 이제 국회 나와선 6월 18일, 뭐 19일 뭐 이렇게 했다고 8명 연어 파티를 했다고 그랬는데 실제 쌍방울 법인카드 내역을 보니까 5월 29일 날 정확하게 결제가 된 겁니다. 이 5월 29일 날 정확하게 41,900원이 결제가 됐는데 이게 52,000원짜리 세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시점은 틀리는데 그러니까 6,000원에 1인당 6,000원짜리를 먹었다는 얘기인데 시점은 안 맞아요. 그 당시 검찰 기록에 따르면 이화영 전 부지사 출두했었습니다.
네.
재판받으러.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대표가 뭔가 이걸 가지고 지금 그 술자리 회의라고 주장하고 싶은 것 같은데 날짜, 시점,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8명이 나눠 먹은데 그러면 이화영 전 부지사가 6,000원에 자기의 영혼을 팔았다는 얘기입니까? 이 자체가 설득력이 없는 얘기입니다.
자, 그 얘기 지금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회식할 때 그러니까 이화영 씨가 연어 파티, 회식을 하면서 회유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8명이서 49,000원짜리 연어 시켜 먹느냐. 그러면 1인당 한 6,000원 되는데 이걸 지금 얻어먹고 이재명 대표를 모함한 거냐. 이렇게 꼬집고 있습니다. 성친 부장님 어떻게 들리십니까?
뭐 저 연어 한 점에 뭐 넘어가진 않았겠죠. 주장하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지금 이화영 전 부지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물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날짜가 계속 좀 번복되고 있고 날짜가 지금 이것도 좀 틀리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빙성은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이화영 전 부지사가 1심에서 사실 김성태 회장도 사실 본인의 발언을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발언에 더 신뢰를 못 받았기 때문에 사실 그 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화영 전 부지사가 그 항소심에서 제출한 그 녹취록, 작년에 7월쯤에 있었던 변호사와의 녹취록에 보면은 결국 이 뭐 짜장면이나 연어 이것 때문에 회유됐다는 것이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본인에 대한 뭐 별건의 별건 같은 수사들로 압박을 했다. 그런데 그것을 말하는 과정에 있어서 뭐 먹고 싶은 거를 사줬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49,100원짜리 뭐 연어를 사줬다고 해서 넘어갔다는 것이 아니라 경찰에 뭔가 검찰에 뭔가 협박이 있었다는 걸 주장을 계속 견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런 그 단순히 이 얼마짜리 6,000원짜리 밥 한 번에 넘어간 거냐라는 주장은 이화영 전 부지사가 주장한 것과는 좀 틀리다라는 말씀 정도는 드리겠습니다.
예, 강 변호사님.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화영 전 부지사가 항소심에서 지금 징역 15년의 구형을 받았습니다.
구형을 받았죠.
1심에서 9년 6개월이었잖아요.
예.
그보다 훨씬 더 중한 형을 지금 구형받았는데 이 이후에 민주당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번 11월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대표의 1심 선고가 나온 달이에요.
네. 지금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15년을 구형을 한 건 1심이랑 사실상 구형 자체는 같습니다. 근데 법원에서 판결은 징역 9년 6월 그리고 벌금 2억 5천만 원, 추징이 3억 2,500만 원 정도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근데 이화영 부지사 같은 경우는 항소심에 있어서도 이제 1심의 마지막과 같은 이야기들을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과정에 있어서 이번 국감에 있어서 민주당 의원들이 이렇게 이화영 부지사를 증인으로 불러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판을 깔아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에 있어서 워낙에 진술이 날짜가 바뀌고 있으니까 당사자 관련이 있는 이재명 대표조차 날짜를 헷갈렸던 것으로 보여요. 혹은 이화영 부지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날을 믿지 않고 본인 스스로 생각한 날이 따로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본인은 이화영은 2월 18일 아니면 19일에 8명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재명 대표는 마음이 급하니까 5월 29일에 결재된 내역을 본인의 SNS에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11월 15일, 25일에 나오는 판결에 있어서는 일단 이 제3자 뇌물죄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닌데 이화영 부지사가 9년 6월이란 형을 받고 바로 직후에 지금 검찰에서는 이 쌍방울이 300만 불을 그 북한에다가 준 것이 여기 이재명 도지사의 방북 비용을 대납한 것이다.
예.
그리고 그러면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쌍방울에게 대북 사업에 대한 어떠한 지원과 보증을 약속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3자 뇌물죄로서 이재명 대표도 같이 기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화영 부지사에게도 판을 깔아주고 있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 곧 판결이 나오겠습니다만 이재명 대표조차 이화영 부지사의 지금 날짜를 믿지 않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의 1심 선고 공판을 생중계해달라는 탄원서를 여야가 제출하고 있습니다. 차 교수님.
예.
국민의힘 그리고 새미래민주당 전병헌 대표 그리고 개혁신당 허은아 대표까지 지금 여야 세 당이 이재명 대표 공판 반드시 TV 생중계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 민주당이 검찰의 증거 조작과 녹취록 짜깁기를 주장하고 있으니까 국민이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예요.
공익적 이유 때문에라도, 그러니까 국민의 알 권리 이런 차원에서라도, 그러니까 지금 재판의 선고 과정을 보여달라는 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방금 앵커께서 여야라고 하니까 저는 순간적으로 아, 민주당도 그럼 거기 찬성한 것인가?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잖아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마 이 중계를 아마 당연히 반대할 것 같고요.
예.
지금의 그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민주당을 제외한 이 그 지금 개혁신당과 같은 정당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부분은 사실은 지금 1심 선고가 상당히 유죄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공산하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무죄가 선고될 거라는 나름대로 심정이 있다고 한다면 저 중계방송 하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아마 지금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지금 이재명 대표와 반대에 있는 정당의 입장에서는 아마 지금 그 1심 선고의 결과를 좀 더 정치적으로 효과를 극대화하려고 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법원의 입장에서는 정말 명문적으로 내세우는 국민의 알 권리와 그리고 정략적인 계산, 이 두 가지를 놓고 아마 판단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